안녕하세요. 순간포착 세상에 이런 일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변함없는 한 가지, 바로 외모에 대한 여성들의 관심인데요. 최근에 미국에서는 여성들의 외모 인식에 대해서 아주 흥미로운 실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네, 실험은 크게 두 단계로 진행이 됐는데요. 먼저 여성이 스스로 자신의 외모를 묘사하도록 하고요. 다음으로는 다른 사람이 그 여성의 외모를 묘사하도록 한 뒤에 두 가지를 서로 비교해 본 겁니다.
네, 실험 결과 밝혀진 사실은 여성들은 자신의 얼굴을 실제보다 훨씬 못생긴 것으로 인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왜 그렇잖아요. 거울 보면서 아, 왜 이렇게 생겼어 이러는데요.
전 개인적으로 소연 누나랑 집에 있는 제 아내랑 이 이야기를 아예 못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사람은요, 지금도 자신이 너무 이쁜 줄 착각하고 있거든요.
장가를 갔으니까 충실한 그 신랑이 돼가지고 가정을 잘 꾸려 나갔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열기가 뜨거워.
여기 하나, 둘, 아버님 보세요.
하늘아, 행복해야 한다.
제보를 받고 달려간 곳은 충북 음성. 매일 아침 큰 음악 소리로 동네를 들썩이게 만든다는 한 수선 가게가 있다는데.
음악 소리 나죠.
네, 사실 드럼이면 드럼, 색소폰이면 색소폰 하나도 제대로 하기 어려운 악기들이잖아요. 근데 그걸 세 가지나 그것도 한꺼번에 하신다니까 진짜 대단합니다.
네.
저는 생각만 해도 어지러워요. <laughs> 헷갈려요.
늘 음악 소리가 들려오는 가게라고 해서 처음엔 참 낭만적이겠다 싶었는데요. 알고 보니까 아저씨는 아이들을 위해서 대리운전까지 하는 슈퍼맨 가장이셨습니다.
네.
가장 부러운 게 저 악기 한 대만 있으면 어딜 가도 분위기를 up시킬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제가 다음 주에 이 순간포착 녹화할 때 좀 쓰게요. 아저씨, 제가 음성으로 트럭 끌고 가겠습니다. 빌려주세요.
우주의 모든 별 중에 가장 아름다운 별, 지구. 하지만 지구는 70억 인류 모두에게 똑같이 아름답지만은 않습니다. 누군가에겐 타는 듯한 목마름의 별이며 누군가에겐 칠흑 같은 어둠의 별이기에 우리는 지구의 바다를 인류의 마실 물로 바꾸고 지구의 자원을 인류의 빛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빛과 물.
닿지 않는 곳을 우리의 기술로 채워갑니다. 지구의 가치를 높이는 기술. 두산중공업.
세상에 이런 일이에서 꼭 만나봐야 할 사람이 있다는 제보를 받고 찾아간 부산의 한 초등학교. 좀 더 요망한 태권 소년이라도 있답니까?
자, 돌려 차기!
너무 있어요.
야! 아이답잖은 전통 무도인의 포스. 그때 태극 소년들의 틈에서 홍일점 발견.
못 따라해요, 근데.
요 꼬마 소녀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
격파만 잘하.
오, 만드실 거예요.
타조나 한번 만들어 볼까?
타조요, 타조?
예, 타조.
되겠네요.
커서.
모든 걸 잃었다 생각한 순간 아저씨의 마음을 채워줄 특별한 나무 새들. 그런 아저씨에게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보다 더 우문을 던져본다.
태권도가 더 좋으세요? 아니면 새 만드는 게 더 좋으세요?
그 참말. 둘 다 좋아하고 안 됩니까?
깊은 밤, 홀로 컴퓨터 앞에 앉은 한 남자. 누군가에게 보내는 그의 편지 안엔 사랑하는 아내, 그리고 소원이라는 말이 함께 들어있었다. 20년 만에 처음 세상 밖으로 꺼내놓았다는 한 남자의 특별한 부탁. 주인공을 만나 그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기로 했는데.
중증장애인이 서로 부부의 연을 맺고 거기다가 독립까지 해서 사는 경우는 참 드물다고 합니다. 그만큼 힘든 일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가족들 역시 반대가 심했다고 하네요.
서로가 서로에게 짐이 되진 않을까. 두 분 역시도 처음에는 서로 그런 두려움이 참 많았지만은요. 이제 두 분은 없어서는 안 될 아주 든든한 삶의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자, 두 분 사랑 영원하시고요. 그리고 또 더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제 순간포착은 다음 시간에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